자, 이렇게 모재가 있어요. Base metal이죠. 자, 용접을 했습니다. 용접을 가했어요. 이쪽이 녹는 지점이죠. Fusion zone이고요. 그리고 그 fusion zone이 용융지, 녹는 지점입니다. 그리고 heat affected zone, 용접 열 영향부입니다. 주변은. 그리고 열이 가해지지 않는 base metal이 있고요. 자, 여기에서 A 지점은 원질부입니다. Base metal과 동일한 재질이고요. 자, B 지점은 particle grain, partial grain refining. 그래서 입상 pearlite부입니다. 그 용접 열이 가해진 지점입니다. 가해지는 조직의 변화가 적은 부분이고요. 자, C 지점은 미립부, 그리고 D 지점은 조립부, 상당히 경한 지점이, 지점이죠. D 지점은 조립부, 용접 본드부에 해당이 되고요. 용접, 어, 용접 영향부의 경계, 그 본드부에 해당이 됩니다. 상당히 취약한 조립부입니다. 용접 열영향부에 대해서 문제가 출제되면 요렇게 그림 하나 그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이런 그림도 그려주실 수 있으면 좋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자, 이쪽이 본드 지점입니다. D에 해당이 되죠. D에 fusion zone, 용융지와 용융금속이죠. Fusion zone이 지금 용접금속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용접금속 용융지고요. 본드 부분이 D에 해당이 됩니다. 조립부죠. 열 영향부가 이렇게 왼쪽 그림에서 보면 heat affected zone, 약간 색깔 연한 부분 열 영향부입니다. 이쪽이 열 영향부입니다. Heat affected zone이고요. 자, 자, 용접 열 영향부는 용접부의 바깥쪽에 heat affected zone이 형성이 되며 용접열에 의해서 모재가 열 처리를 받는 것과 같은 현상이에요. 열이 가해지고 냉각을 하게 되죠. 그렇게, 그렇게 되는 열 처리를 받는 것과 같은 현상을 일으키는 것이 용접 열영향부고요. 용접 열영향부는 용융점에서부터 광범위한 지역에 열영향을 받는 곳입니다. 자, 철탄소 평형 상태도에 따라서 조직이 세분화됩니다. 자, 왼쪽 그림에서 보시면, 왼쪽 그림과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A 지점인 경우, 원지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용융이 되질 않았죠. 그죠? 고온에, 고온이 가해집니다. 그리고 B 지점, C 지점, C, C 지점과 D 지점은 감마철로 변화가 되죠. 감마철로 변화가 되고 용융이 되는 부분이, 어, 용융까지는 가지 않지만 상당히 조직이 변화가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오스테나이트 조직까지 변질이 되고요. 네, 다시 냉각이 되는 조직이기 때문에 오스테나이트는 상온에서는 어, 불완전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D 지점인 경우에 보시면 B 지점, D 지점이죠. 오스테나이트계입니다. 감마철이고요. 이 감마철까지 오스테나이트계 조직까지 변질이 됩니다. 요, 열을 받게 되면. 그러나, 그러나 다시 냉각을 하게 되면 오스테나이트계가 냉각을 하면서 마텐자이트로 변질이 되면서 치화가 됩니다. 마텐자이트가 경한 조직이지 않습니까? 오스테나이트 조직은 상온에서는 불완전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변질을 하게 됩니다. 마텐자이트로 조직을 남게 돼요. 그러면서 치화가 되는 영역이 열, 용접 열영향부입니다. 그래서 감마 상태까지 올라갔다는 것은 치화가 쉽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